여러분, 인간관계도 반응이거든요. 저는 아내랑 열다섯 살 차이 납니다. 와는 왜 그러세요? 왜? <laughs> 뭐만 잘하면 되는 줄 아세요? 말만 받아쳐줘도 돼요. 오빠 요즘에 미숙이 만나는데 미숙이를? 응. 가방 샀더라. 가방? 응. 에르메스래. 에르메스? 어, 대박. 이것만 잘해도 사람들은 좋아해요. 근데 어쩌라고 그럼 끝난 거예요. 인간관계 뭐로 만든다고요? 반응. 어떻게 반응하느냐. 반응이 어쩌? 그 사이의 공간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게 뭘까 도대체. 이 척 스윈돌 목사님 되게 유명한 목사님거든요. 강의를 듣는 이런 말 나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십 퍼센트는 나한테 벌어진 일들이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내가 그 사건들에 대해서 반응한 거라고. 이게 생-, 뭘까 고민 고민해봤어요. 했더니 생각이더라고요. 인생에는요 반드시 변곡점이 있어요. 생각을 생각하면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생각이라는 게 뭘까? 전 그때 생-, 결심했어요. 아, 내가 바-, 그냥 바-, 아무 생각 없는 반응을 하고 살아.